안녕하세요. 백두산 관광을 6월 4일부터 언제까지?
6월 9일까지 9박 6일 단독 크루즈로.
아, 그래요? 그런데 너무 싼 거 아니에요?
아, 실속이야, 실속.
78만 원이면? 이야, 거품 다 빼버렸네.
역시 착한 가격.
착한 가격. 이야,
백마에서 할 수 있는 거야. 서울 백마.
백마관광.
서울 백마 관광.
그러니까 서울 백마관광에서 지금 거품 다 빼고 착한 가격으로 백두산을 가는 거잖아요.
확실히 천지 보여주고.
천지 맑은 날씨 보여주고 그날 변수가 생길 수도 있을 텐데 확실해요?
보여주고. 응, 깔끔해. 아, 거의 확실해, 내가 보기엔. 네. 천지 못 보면 내가 돈 준다, 다시.
이야, 진짜 우리 이제 왜 부장님 천지를 볼 수 있대요.
그래, 뭘.
예, 천지는 아무나 본 게 아니고 꿈을 잘 꿔야지 그날의 운세.
예예. 예예.
예.
천지는 내가 알기로 잘 산 사람한테만
덕을
아, 그래.
보인다 하더라고.
쌓여, 덕을.
음,
3대가 복을 쌓아야지 된다고 하더라고요.
음.
야, 백두산 78만 원이면 이거는 거품 가격이고 너무 착한 가격인데 백마관광 폭삭 속았수다.
<laughs>